그 지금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위헌, 아, 법원 헌법 소원 심판 청구, 이 두 가지 용어가 나오는데 이 두 가지 용어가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왜 알아보냐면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그 항소심이 곧 시작되기 때문에 이재명 변호인단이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해 달라고 법원에 신청을 했습니다. 만약에 법원이 그것을 기각하면 그, 그 재판부가 지금 항소심을 맡고 있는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의해서 항소심에서 재판부가 그 재판부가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기각하면 그 이재명 변호인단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어디다가? 헌법재판소에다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청구하는 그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말이 이렇게 두 가지로 달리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재명 측 십칠 일 법원 의견서에 위헌심판 청, 제청을 신청한 거야. 그 판사님들, 이것이 위헌 소지가 있으니 위헌심판 제청을 해 주십시오 하고 신청한 거지. 재판부에다, 항소심 재판부에다가. 그 얘기입니다. 법조계는 피고인 측이 별도 신청서를 제출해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지 않고 의견서 등을 통해 신청 의사를 밝힌 경우에 재판부의 직권심판 제청을 촉구하는 의미의 신청으로 본다는 게 통상적 해석이라고 법원 관계자는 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판사님들, 예, 이것은 위헌성이 있으니 위헌 법률로 판단해 달라고 헌법재판소에다가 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신청을 했다는 거야. 그 의사를 물어본 거지. <laughs> 그래서 해당 재판부도 이 대표 측의 공판 등에서 별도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지 않겠다는 반대 의사를 밝히지 않는 한 직권 제청을 판단해 달라는 신청이 들어온 것으로 보고 이 부분을 검토한다는 입장으로 알려졌다. 검찰도 이 대표 측 의견서를 보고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에 대한 검찰 측 입장을 담아 에, 지난 이십이일 엊그제 별도의 의견서를 제출했어요. 검찰도 지지 않고 어, 쭈구리 이 변호사들이, 이재명 측 변호사들이 그런 거 신청했다고? <laughs> 그러면 검찰도 자기 의견을 내겠다. 이래가지고 어, 재판부에다 자기 별도 의견서를 낸 모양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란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되는 경우 법원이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헌법재판소에 위헌 심판을 제청하는 제도다.
법원이 위헌 제청을 결정하고 헌재의 결정서를 보내면 현재 헌재는 이를 접수해서 심판 절차를 진행하게 된다. 헌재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 해당 재판은 중지되죠. 이게 헌재 결정은 길게 끌 수도 있고 뭐 중요한 거는 이게 빠르게 심판할 수도 있는데 헌재 재판도 어, 만만찮게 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동안에는 헌재 결정이 나올 때까지는 재판을 중지해야 됩니다. 법원에서 재판을 중지해야 됩니다. 법원이 신청을 기각하면 곧바로 헌재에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수도 있다. 무슨 얘기냐? <laughs> 뭔 얘기냐면 이게 그 이게 아, 법률 용어는 복잡해. 나도 이걸 한참 공부하는데 법원에서 판사가 재판을 하다 보니까 법률이 헌법에 위반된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야. 그럴 때는 판사가 자기 직권으로 이 법률이 헌법을 위반했는지를 헌법재판소가 심판해달라 하고 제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에요. 그러니까 그 재판부가, 법원이 이것은 헌법에 위반됐는지 한번 봐달라라고 얘기, 같은 법률가끼리 서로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하는 거예요. 봐달라. 그때까지는 재판을 멈추는 거지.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그런데 에, 판사도 아니고 법원에 소속돼 있는 기구도 아닌 데서, 그러니까 변호사나 일반인이 그 헌법재판소에다가 뭔가를 이거 위헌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그거를 헌법소원을 하는 거야. 헌법소원으로 심판을 해달라고 청구하는 거야. 여긴 뭐야? 법률가들은, 아, 저, 저, 이 법원에서는 같은 판사가 제청을 하는 거고 하는 청구를 하는 거야. 심판을 해 주십시오 하고 청구하는 거죠. 비루한 자세로. <laughs> 이, 우리, 우리나라 법조계가 나 이걸, 이 용어가 똑같은 말인데 용어를 이렇게 천양지차로 하는 거야. 우리나라 사법계도 이 정신머리 없는 놈들이야. 그러니까. 이 국민이, 국민이 뭐야? 주인이잖아, 이 나라에. 사법부는 국민의 통제를 받아야 되는 그냥 머슴들이야. 그거에 불과한 거야. 그런데 법률가들끼리 이렇게 딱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심판 제청이라고 <laughs> 말해. 그러니까 그리고 일반 일반 시민들이 그 위헌이니까 이게 헌법소원을 하는 거지. 위헌 심판을 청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용어를 완전히 다르게 썼다는 것을 알고 내가 야, 이런 빌어먹을 놈들이 있나. 아, 똑같은 거지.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는 거지, 국민도. 그럼 똑같은 효과인데 하나는 <laughs> 청구 이렇게 해 주십시오, <laughs> 나리님, 이러는 거예요.
아, 참. 이따위에, 이따위. 근데 이게 왜 공직선거법이 왜 문제냐? 그, 아, <clears throat> 두 가지 쟁점이 있죠. 하나는 그 이재명이 김문기라는, 이게 그 돌아가신 분, 김문기라는 그 성남 그 개발공사에 있었던 무슨 처장인가 무슨 본부장인가 그랬지? 김문기라는 분을 이제 골프도 치고 뭐 호주에 가서 뭘 했고 뭘 했고 했는데 모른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열다섯 명인가 뭐 열 몇 명이 가가지고 골프를 쳤는데 모르지. 모를 수도 있지. 그래서 나는 김문기를 모른다 했다고 거짓말 했다고 지금 그래서 <laughs> 아니 기억으로 모를 수도 있지. 나하고 몇 년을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나도 기억이 안 나지. 누구랑, 누구라 그러면 같이 일했어도. <clears throat> 설사 나한테 와서 보고를 했어도 내가 모를 수가 있지. 기억이 안 나면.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서 모른다고 얘기한 것을 너는 기억이 안 난다는 것이 거짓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거짓말을 함으로써 어 뭐야 공직선거에 못 나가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 우리 법률이 그 선거법이 공직선거법이 너무 규제가 많아가지고 심각할 정도야. 심각할 정도. 그래서 그것은 우리의 표현의 자유를 너무 심하게 제약한다. 기억을 처벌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어떻게 기억을 처벌해? 그게 또 한 가지는 또 한 가지는 그 국토부에서 그 협박적으로 해준 바람에 그거를 해, 해줬다. 그 자기 스스로 뭐 해, 해줄 수밖에 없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국토부는 협박을 한 적이 없다. 그거 가지고 지금 시비가 붙은 거야. 백현동 사건인데 그 두 가지가 사실은 굉장히 선거법에서 이렇게 해석해도 문제고 저렇게 해석해도 문제가 될 수 있도록 이현령 비현령의 그 조문이 많거든. 그래서 선거운동에 대한 과도한 규제인데 이것은 유사 이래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러한 선거운동을 과도하게 규제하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그것을 이 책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내가 그 조성복 교수가 쓴 그 내 친구이기도 하고 독일에서 한국에서는 경제학을 전공하고 직장 다니다가 그 뜻한 바 있어서 독일로 가서 독일에 가서 정치학을 처음부터 다시 한 거야. 그러니까 독일 대학을 졸업했어야 됐다고. 그렇게 해서 하, 한국에서 했던 전공을 바꾸면 독일에 가서 굉장히 오랜 시간 공부해야 됩니다. 다 새로 시, 세제비로 시작해야 되니까.
그래서 세제비로 시작해가지고 뭐 한 십 년 이상 했어요. 아, 십 년? 십 년 됐나? 하여튼 거기서 쾰른 대학에서 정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 주독 한국 대사관에서도 전문위원으로 일하고 국회에서도 일하고 그 중앙대에서도 교수도 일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혼자 나와서 독일 어 뭐, 뭐 무슨 연구소, 독일 정치연구소인가? 하여튼 <clears throat> 그 연구원이 이 책을 썼어요. 여기에 몇 페이지에 나온 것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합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부정선거의 역사적 경험에서 오는 우려 때문인지 선거운동에 대한 규제가 매우 많은 편입니다. 선거에 참여한 후보조차도 규정이 지나치게 까다로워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공직선거법은 그 복잡성 때문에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만 알 수 있는 규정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쭉 쓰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복잡한 규정은 모두 없애는 것이 낫습니다. 예를 들어 선거운동 관련 규정을 네거티브 규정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이런 건 하지 마라 라고 하고 나머지는 다 풀어줘야 된다는 거지. 어느 나라나 다 그래요. 특별히 해서는 안 되는 규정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허용하는 식으로, 식으로 바꾸는 것이지요. 이렇게 자유롭게 해서 안 될 이유는 무엇일까요? 만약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기득권 보호의 목적뿐이, 목적일 뿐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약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기득권 보호의 목적일 것이다. 그러니까 기득권자들이 새로 정치로 들어가서 젊은이가 뭐 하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허들이 있어요. 그걸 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 포기하는 유능한 젊은이들, 정치적으로도 뛰어난 인물들이 거길 넘지 못하고 그냥 그 노톨들한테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평균 의회의 연령이 미국 하원 의원들 연령에 비해서 열 살이나 높아요. 미국 하원 의원은 사십 대입니다, 평균. 그런데 우리는 오십 대 후반이에요. 평균 연령이. <laughs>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엄청난 그 장애물을 그 쌓아놓으니까 선거에 나오지 못하게 해놨어. <laughs> 특별히 그 당에서 뽑아내지 않는 한, 그래서 그 당에 가서 이렇게 무슨 아첨도 하고 뭐 그래서 그 당의 실력자를 잘, 잘 보이지 않는 한 정치를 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아유, 미카 키무라님, 이재명 대표님의 재판은 멋대로 재판입니다. 멋, 법대로 재판이라면 무죄입니다. 그 잣대라면 정치인 고위공직자 몇 명 버틸 수 있을까요? 아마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고맙습니다. 제 생각에 동감을 해주시는 분이 이렇게 있어서. 왜냐하면 이건 검찰이 엉터리로 기소한 거거든.
그래서 이 책에, 이 책을 제가 여러분에게 꼭 소개하는 거는 우리 동네 민주주의, 민주시민, 우리 동네 민주시민. 이 책, 어, 네, 조성복 교수하고도 내가 대담 프로를 한 적이 있고 그러지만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민주주의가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를 이 정치학자로서 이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깨알같이 다 정리해놨어요. 독일과 한국을 비교해놨습니다. 왜 독일 정치는 투명하고 합리적이고 그리고 끊임없이 뭘 하는가? 정치교육을 시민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정치교육을 계속 국가가 국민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하고 또 학교를 졸업하고 나와도 그 소위 말하는 국민학교라는 게 있어. Volksschule. 나도 거기서 조금 대화, 그 독일어 배우느라고 초기에 Volkschule에 간 적이 있었는데 Volkschule가 국민학교야. 그거는 대학 그 자리나 뭐 이런 거 공공기관 그 교실을 빌려서 거기서 가르쳐줘요. 계속. 그 소위 말하는 Umgangssprache라는 걸 가르치는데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나도 배워야 되니까 난 여기서 그 괴테에서 배웠지만 어, 독일 현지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거기를 다닌 적이 있는데 거기서 웬만한 건 다 가르칩니다. 그거 다 무료예요. <laughs> 거기 무료예요. 이 책을 한번 여러분에게 추, 그 추천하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조성복 교수는 어, 독일 정치에 관한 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정치학을 공부하고 독일에서 살다가 한국에 와가지고 또 의회에 가서 전문위원도 하고 그랬으니까 뭐 우리와 독일을 비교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끔 전화해가지고 물어봐요. 아, 이건 어떻게 생각하냐. <laughs> 그러면 잘잘잘잘잘잘 나와요. 꼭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여러 번 추천했어요. 한번 어, 우리 민주주의를 어떻게 구조와 시스템을 바꾸고 우리의 자세가 어때야 되는지를 어, 나중에 어, 첫 번째 에, 슈퍼 함께 축하해 주라고 그러는데요. 구, 어, 구공육울, 구울, 구공육울 감사합니다. 네. 아, 유진호 선생. 아, 유진호 선생이 오랜만이네. 이십 번째 슈퍼. 민주당 서울시당 안에서 젊은이들이 정당에 놀게 프로그램을 만들고 운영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막상 일을 누가 하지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직무는 있어야 하는 건 <laughs> 알지만 직무 담당자를 선임하지 못하는 느낌입니다.
아, 유진호 선생이 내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건 그 바쁜데도 불구하고 그 crypto 어, 세계에 대해서 앞으로 솔라나 레일에 그 이제 깔리면 우리의 그, 그 티오지, Token of Gratitude 토큰이 그 레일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가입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유진호 선생이 요즘은 좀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 아이티 자문관들, 자문역들 다 함께 모여서 내가 식사를 한번 사든지 그렇게 할게요. 연락을 주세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헌법소원을 그 낼 가능성이 생겼어요. 헌법소원이란 누구라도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독일의 헌법재판소를 모방해서 우리도 헌법재판소를 만들었는데 독일 헌법재판소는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거는 나중에 별도 주제로 어, 한 시간 강의를 하겠습니다.